뭘 샀는지 모르겠어.
아, 웃는다.
똑바로 안 쳐도 저렇게.
지유야. <laughs> 엄마. 어, 엄마.
이제 18개월. 이제 만으로 하면은 1세긴 한데.
민수의 취향이야. 뭘 샀는지 모르겠어.
진짜 맛있는 거 알아요?
뭐? 아, 진짜?
그냥 다 먹어야지.
지금 저거 해서 비벼가지고 맨밥이랑
아, 이게 많다.
터지겠다.
나무도 있고.
어.
아, 웃는다, 웃는다.
마지막 한 많이 씹어. 마지막.
찬현.
아, 많이 씹어.
눈부셔, 찬현.
많이 씹어, 많이 씹어. 어? 이것만 먹을래.
그래?
많이 씹어.
엉아, 실리카겔 엄마 줘.
찬현아, 여기는 다 너가 다 먹었어?
씹어. 마지막.
아, 예.
귀엽지? 까꿍 해줘.
까꿍 좋아하나?
신나.
너무 귀여워.
강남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우리 아직 자요. 이런 거 없었는데 연예인이 저는 곤약말이.
잠 건두부, 푸주.
푸주. 오른쪽에 곤약말이 있고요.
저 옥수수 면사리요.
옥수수 면사리. 옥수수 면사리. 생맥주 2개? 그럼 나는 먹기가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난 뭐 먹을 수 있는 게 없네.
다시?
아니야, 찍어줘. 뭐 자연스럽게. 왜 그래? <laughs> 구경할 거 천지지 지금.
응. 아, 진짜 어떻게. 지우 인사해, 아빠야. 이모 안녕하세요. 그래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갑자기 걸었어.
하울이도 점프해. 신났어. 응.
어머 어머 어머.
그들만의 교감이야. 응. 신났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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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안아준다, 안아준다.
뽀뽀해줘, 뽀뽀해준 거야?
하울이 사랑해. 친구 사랑해.
엄청 관심 있어.
어머, 갈라 그런다 오늘.
사귀었어, 무슨 일이야? 얼굴 알때까지 봐요.
신기해. 이따 많이 볼 거야.
해주는 거예요.
근데 그때 그렇게 많이 이모하고 아이 컨택을 그렇게 오래 했잖아.
그치. 그땐 얼굴이 흐려 보였는데 지금은 잘 보여요.
엄마 손 쓰시. 자.
똑바로 안 쳐도 저렇게 계속 누워요? 한 번만 이렇게 등 기대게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밥 묻은 것 봐. 자기 들러. 하울이 쟤 뭐야? 큰일 났네. 그래도 괜찮습니까, 지유 씨?
박지유.
거봐, 기침 나오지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?
아, 귀여워, 아가들. 아, 아주 수다쟁이. 과묵한 애기.
방금 하울이 소리 질렀어. 응. 하울이 잘 나온다.
박지유.
네.